박용택 감독 대행이 마운드로 향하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초구 직구는 그만하자. 네. 자, 이제
너무 쉽게 들어가잖아.
아, 안 좋아.
이러다 오 하다가 이거 안 돼.
네, 공이 안 좋아 지금.
어, 지금 요번에 한번 바로 이거 잘라야 돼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오 하면 안 돼. 주원아, 이번엔 잘라야 돼.
네.
어.
삼 회 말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. 초구 바깥쪽에서 떨어집니다.
오!
와,
볼!
이 구 파울팁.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여기 막아야 돼, 여기. 여기 잡아야 돼.
몸쪽에 꽉 찬 스트라이크입니다.
아, 완벽한 피칭이었네요. 지금 전력 피칭이에요.
지금 몸쪽은요, 정말 깊숙한 스트라이크 존의 가장자리로 들어갔어요.
아, 저게 근데 또 들어가면요 못 칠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이거는 진짜 최고의 항구가 들어갔습니다.
네. 어, 고개를 저어요. 떨어지는 공, 헛스윙 삼진아웃. 떨어지는 공, 헛스윙 삼진아웃.
됐다. 이거라, 이거. 그거라고, 그거. 그거야, 커브.
잔루는 일 루와 일 루, 오주원 선수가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지켜냅니다.
주원아.
아.
좋아, 좋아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야, 이제 풀렸지?
네.
야, 이제 좋아졌다.
저는 누구보다 싸움 딱이었거든요. 근데 조금씩 지금은 바뀌고 있어요. 제 자신보다 이제 팀이 먼저 이겨야 되니까.